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 금요일 큐티 본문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초대교회 안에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싸움과 분쟁이 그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할 때 악령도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왜 싸움과 다툼이 일어납니까? 일 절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인간의 정욕과 욕심이 우리를 싸우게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 중심적이어서 자기의 기쁨과 쾌락을 추구하려는 욕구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다투고 싸우는 것이죠. 인간의 욕심과 탐욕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 같이 끝이 없습니다. 우리는 채워지지 않는 욕구를 계속 채우려고 하게 되고 다툼과 분쟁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본성적인 욕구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소욕을 의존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죄로 인해 타락했기에 근본적으로 죄를 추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소욕은 마귀로부터 왔죠. 그러므로 우리는 마귀의 모든 공격들을 대항하고 마귀를 대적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귀를 거부하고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만 합니까? 우리가 자기 욕구와 정욕을 채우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욕심을 따라 구하는 간구가 아니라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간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알고 계시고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할 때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욕심을 채우는 기도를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를 다 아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나아갈 때 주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갑니다. 인간의 욕심과 욕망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를 대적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하루 되세요.